십오 년 전에 비해서 미세먼지 농도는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개선 추세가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대 장영기입니다. 우리나라의 초미세먼지 농도를 외국하고 비교해보면 중국, 인도는 두세 배 정도의 높은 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일본, 유럽은 우리의 절반 정도 수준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강화된 초미세먼지의 연평균 기준 십오 마이크로그램을 전국에서 초과하고 있어서 앞으로 개선 노력이 필요합니다. 미세먼지의 경우 십오 년 동안 개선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육십사 마이크로그램 큐빅미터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사십오로 개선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개선 추세가 약해졌습니다. 초미세먼지의 경우에는 이십오에서 이십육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 정도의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일월에서 삼월까지의 농도들이 최근 매년 증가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원인 규명과 개선 노력이 필요합니다. 배출량의 변동이 크게 없더라도 공기 정체가 길어지면 농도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뿌옇다고 해서 다 미세먼지는 아닙니다. 따라서 실시간 대기질을 확인해서 강우라든가 안개의 영향인지 미세먼지의 영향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시간 대기질은 에어코리아의 우리 동네 대기질 앱을 통하여 확인하시면 됩니다.